자, 박준오 선수가 입장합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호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준오 선수가 나오고 있는데 칠 회차 예, 우승 박준오, 뭐 정말 멋진 경기를 보여줬었고, 어, 박준오 손을 또 이렇게 만지면서 여유있게 내려오고 있죠. 박준오. 자, 오늘 뭐 박준오 선수가 이 회 연속 우승을 향해 저그의 박준오가 한번 또 탄생할 수 있을지 여유있게 예, 시청자들, 팬들의 그 파이팅 넘치는, 네, 여유 넘치는 모습 좋습니다. 자, 스타걸 서현진님이 수고하셨고요. 예, 박준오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박준오 선수의 이 회 연속 우승을 막기 위한 예, 저그의 킬러, 뭐 저그 잡는 어, 테란이죠. 구성훈 선수입니다. 구성훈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구성훈 들어오고 있는데요. 여유있게 예, 구성훈 선수, 아, 저렇게 또 셀카까지 찍어서 들어와요. 저런 거는 여유거든요. 구성훈 선수. 자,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면서 들어오고 있는 구성훈 선수입니다. 자, 구성훈 오늘 무조건 이기고 우승하겠다, 예, 이런 말을 구성훈 선수 했었거든요. 자, 저번 육 차 스타리그 준우승을 했었고 칠 차 때 아쉬운 예, 팔 강 탈락을 했었고 이번 팔 차 결승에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 구 선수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예, 오늘도 뭐 멋진 경기. 자, 구 선수 잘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 선수, 박준오 선수 들어왔는데, 자, 박준오 또 올라왔어요. 칠 회차 이어서.
네, 아 작년에 이어서 또 이렇게 결승전에 운이 좋게 올라왔네요.
네, 운이 좋게 올라왔다고 그랬는데 구성훈 선수 육 차 때 준우승 했던 거 아시죠?
몰랐어요.
<laughs> 왜 모르죠?
졌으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마이크. 자, 그래서 뭐 박준오 선수가 또 이 어, 팔 회차 결승까지 올라올 거라 자기 자신 생각했습니까?
일단 어, 조지명식 때는 이렇게 쟁쟁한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예상은 못했는데 이제 십육 강 경기를 하고부터는 이제 어, 슬슬 이제 경기 감각이 좀 올라오고부터는 결승전까지는 갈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솔직히. 네. 네. 아, 그래요?
그 사실 뭐 시즌 시- 시작할 때부터 박준오는 항상 그 우승 후보다, 예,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그렇죠. 예. 어, 예.
그 이번 결승 상대로 구성훈 선수가 오리라고 어느 정도 예상을 했습니까?
아니요, 전혀 예상 못했고요.
<laughs> 전혀 전혀요?
네. 아, 왜냐하면 평소에 열심히 안 해가지고 어,
예.
어, 예.
오, 그 본인이 예상한 그 우승, 아, 그 결승 상대는 누구로 원래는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아무래도 저는 처음에 조지명식 때는 염보성 선수 아니면 뭐 진영화 선수, 그 다음이 구성훈 선수 정도.
네. 어, 세 번째 있었어요, 구성훈 선수.
아니 그러면 그 마지막으로 그런 그 전혀 예상치 못한 선수가 올라왔는데 오늘 스코어는 어느 정도 자신 있어 하는지.
예. 네.
아 근데 성훈이 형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예상을 못했는데 이제 경기하는 모습이나 이런 걸 보니까 진짜 결승에서 결승전 다운 선수가 올라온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잘하긴 했어요, 사실.
네, 처음에는 예상을 못했거든요.
맞습니다. 예.
음.
자, 이렇게 해서 두 선수, 박준오 선수 멘트 다 들었죠?
네?
박준오 선수가 지금 말한 거 다 들었죠?
예, 들은 것 같아요.
세 번째랍니다. 그 선수가 자기 자신 박준오 선수 몇 번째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네. 아, 저는 저거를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예 생각 못했어요. 저그 박준오 선수 어디까지 갈 것 같았어요, 이번 리그?
예. 저는 그냥 박준오 선수라기보다는 그냥 준호가 올라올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이제 염보성 선수나 몽 선수를 떨고, 떨궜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 그래서 올라올 수 있었던 거지.
네. 아, 떨궈졌기 때문에. 어, 맞는 말 같은데요, 박준오 선수? 염보성 선수하고 몽 선수 다 떨궈주지 않습니까? 유창희 선수까지. 박준오 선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laughs> 일단
네.
말만 말.
떨어졌 저 떨어졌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네, 네.
아, 떨어진데 이유가 있다?
일단 결승전 올라온 자- 거 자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성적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선수는.
예, 그렇죠. 왜 구성훈 선수 이번 리그 때 저그가 너무 없어가지고 연습을 또 지영훈 선수가 도와줬다고 해요.
네. <laughs>
예. 아, 진짜 이거 진짜로 맞지 않습니까?
예, 진짜로 영훈 형이 네, 연습을 도와줬습니다.
몇 판 연습했죠?
세 판이요.
세 판에서 다 이겼습니까? 죄송합니다.
그걸 꼭, 그거 꼭 물어보셔야지.
예. <laughs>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박준오 선수 연습 많이 했습니까?
저는 뭐 네, 연습 어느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준비가 다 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임하는 각오, 예, 뭐 도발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 임하는 각오 한마디 박준오 선수부터.
어, 네, 일단 결승전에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렇게 칠 차 스타리그 때보다 팔 차 스타리그가 더 이렇게 발전해서 결승전 열리는 모습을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고 일단 구성훈 선수와 이렇게 사람들이 되게 재밌는 대진이 완성됐는데 좋은 경기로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실 수 있도록 보답하겠습니다.
네. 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성훈 선수 마지막 임하는 각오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팬분들이 호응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깜짝 놀랐고요. 어, 물론 결승도 중요하긴 하지만 결승 이제 일 등, 일, 이 등도 중요하긴 하지만 어, 좀 더 이제 뭐 명경기, 명경기를 최대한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할 거고 또 명경기까지 만들면서 꼭 우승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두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고요. 오 판 삼 선 박준오와 구성훈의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우선 뭐 두 선수의 결승전이 이제 예, 시작이기 때문에 뭐 정말로 그 많이 기다렸습니다. 결승이 시작되기 전까지.
네, 어떻게 보면 이 두 선수를 어, 두 선수의 경기를 더 기대하게끔 예, 오랫동안 이제 기다려 주셨고 아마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선수의 스타일이 너무 재밌기 때문에 예, 오늘 정말 스코어는 예상 불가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저도 뭐 그 아이템베이 이벤트에는 구성훈 선수가 이길 것 같다고 했지만 박준오 선수가 어 정말 또 테란전 잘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기대가 정말 많이 되고, 예, 두 선수가 손을 풀고 있는 동안 지금 또 이렇게 예, 손을 좀 많이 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결승전 오 판 삼 선이거든요.
그렇죠. 예, 뭐 다전제이기 때문에 뭐 아마 이 저, 저그테란은 사실 다전제에서 예, 저그가 참 그 큰 힘을 발휘하기는 역대 그 스타 대회를 보더라도 많이 힘들긴 했는데 예, 구성훈 선수의 날카로운 타이밍에 박준오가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예, 이 부분이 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일단 뭐 어, 구성훈 선수의 경기력보다는 이제 운영 능력으로 봤을 때 박준오 선수가 사실 아, 결승전에 올라올 때까지 에, 보- 보여준 모습이 훨씬 더 좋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운영 싸움으로 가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아, 박준오 선수가 구성훈 선수보다 조금 더 유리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아, 뭔가 이제 구성훈 선수 하면은 아, 타이밍을 잡고 들어오는 그런 공격들이 굉장히 저그 입장에서는 까다롭게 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데 에, 바로 예, 그런 것들을 아, 구성훈 선수는 중점적으로 갈고 닦아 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야, 그렇죠. 저렇게 또 가족으로 와서 끝까지 이렇게 또 방송을 보고 있는, 야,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끝까지 응원을 해주고 계신데, 자, 우선은 뭐 지금 자, 선수분들 손을 풀고 있고 결승전 매치이기 때문에 아, 저도 기대가 되고, 예, 제가 꼭 게임하는 것처럼, 예, 제가 물론 게임하면 안 되겠지만, 네. <laughs> 그렇죠.
안 되죠.
예, 맞습니다.
결승전 무대인데. 네.
자, <laughs> 자, 우선은 박준오 선수와 구 선수 같은 또 점프로
예.
아, 그렇습니다.
팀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스타일에 대해서도 굉장히 서로 간에 잘 알고 있고, 어, 게다가 이제 좀 아, 상대적으로 이제 다 이제 약점이라든가 장점 이런 것들이 분석이 잘 돼 있는 상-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 굉장히 치열한 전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맞습니다. 두 선수가 워낙 난전을 좋아하고 또 난전을 잘하는 선수들의 대결이기 때문에 구성훈 선수가 특히 또 그 저그전 승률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넘는 승률.
네.
물론 상대는 박준오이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승률만큼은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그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의 대결이에요.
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어떤 그 게임을 하면서 여러 가지 능력치들이 있잖아요. 예, 뭐 공격과 방어와 어떤 수비, 어, 뭐 굳이 이제 그 하나의 캐릭터를 표현해서 여러 가지 스킬들이 있을 텐데 그 스킬들을 대부분 잘 쓰는 게 사실 박준오예요.
네, 그렇죠. 네. 네네. 맞습니다.
예, 근데 그래서 무난하게 갔을 때 박준오가 이제 우세하다는 건데 구성훈 선수가 지금 결승에 올라오면서 보여줬던 것들이
박준오 선수. 네.
네네.
스킬이 많은 것 같지가 않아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스킬이 많은 것 같지가 않은데 하나의 스킬이 너무 세요.
네. 맞습니다.
왜?
예.
그게 문제입니다. 그 스킬이 이제 타이밍이라는 건데 그게 빌드가 불리해도 없는 타이밍도 본인이 만들어 오니까 그거에 케이오 당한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게 무섭다는 거죠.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가 기대가 되는 거고, 어, 박준오와 구성훈 선수. 자, 이제 손이 거의 다 풀린 것 같아요. 두 선수. 예, 지금 자, 아홉 시 삼십 분을 향하고 있는데, 와, 정말 이 두 선수가 사실 구성훈 선수는 좀 불리했던 게 저그 유저들이 좀 없었어요. 그 이게 텀 이게 기간 동안 저그 유저들이 워낙 없다 보니까 이제 뭐 이렇게 뭐 배틀넷 공방이라던가 그런 데서 계속 게임을 했었는데 올해 이게 좀 어떻게 작용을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박준오 선수는 그와 반면 그 테란 유저들하고 여-, 많이 연습을 했거든요. 예, 자기 전략도 준비를 많이 했을 거고. 자, 오 판 삼 선의 음, 이 결승전 매치 팔 회차 박준오의 이 회 연속 우승이 가능할지 그것도 하나의 좀 관전 포인트가 되겠네요.
그럼요. 큰 이슈가 되고 사실 우승을 연이어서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그것도 <laughs> 정말 쟁쟁한 선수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상당히 이 뭐 sonicstar 리그에서 이제 예전에 뭐 골든 마우스 같은 거 만들어줘야 되겠어요. 삼 회 우승까지 막 한다 이러면 정말.
아, 그렇죠. 예, 만약에 삼 회 우승 하면은 골든 마우스를, 예, 신발로 골든 <laughs> 마우스, 골든 신발을, 예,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신발 주나요? 네, 신발팜에서 골드로 만들어 주나요?
사, 그 만약에 박준오 선수가 우승을 하면은, 아니, 당황해 하는 거 아닙니다.
네. 근데 왜 이렇게 당, 왜 이렇게 당황해 하세요? 네, 괜찮겠죠?
<laughs> 아니, 아니, 아까, 아까 약간 상황이 생각나서 갑자기.
<laughs>
<laughs> 네.